네, 안녕하세요. 꿀팁 배스의 이형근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춥네요. 어, 오늘은 제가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릴, 이 Chronarch 씨아이포 플러스와 Chronarch MGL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배스! 크로나크 엠지엘과 크로나크 씨아이포 플러스 이 두 가지 중에 먼저 살펴볼 모델은 크로나크 씨아이포 플러스 이 녀석이에요. 예, 잠깐만 주머니에 넣어놓고요. 어, 크로나크 씨아이포 플러스는 이천십사 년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출시되기 전 아이캐스트, 이천십삼 아이캐스트에서 최우수 릴로 선정이 될 만큼 아주 출시 전부터 주목받던 릴이에요. 그래서 잠깐 이 스펙에 대해 좀 살펴보면 무게는 백팔십오 그램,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요. 그리고 좌핸들, 우핸들에 각각 노멀 기어와 하이 기어, 어, 육 점대와 육 점 이 대 일과 칠 점 팔 대 일 두 가지 모델로 해서 총 네 가지 제품이 있는 모델입니다. 어, 라인은 이제 십육 파운드가 백, 백 미터 정도 감기는 백오십 번대 릴이고요. 뭐 이 정도면 뭐 제가 설명해 드려야 되는 가벼운 것들은 다 설명을 한 것 같고, 어, 접목된 주요 기술들을 얘기해 보면 뭐 시마노의 x-ship 같은 건 당연히 들어있고요. 그리고 뭐 에스브이에스, infinity spool, infinity 무한으로 돌아간다, <laughs> 뭐 그런 것들도 되어 있고, 어, 무엇보다 릴 이름에도 있듯이 씨아이포 플러스라는 옵션이 가장 중요한 옵션이에요. 물론 뭐 해수 오케이나 샤워 세정 뭐 이런 것도 상당히 좋지만 그것보다는 이 씨아이포 플러스라는 소재에 좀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씨아이포 플러스라는 건 시마노에서 간단하고 좀 가볍고 튼튼한 어떤 플라스틱 이런 친구들을 전부 씨아이포 플러스라고 부르나 봐요. 검색을 좀 해보니까 카본 소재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가볍고 단단한 어떤 신소재를 이용하는 것 같은데요. 기존에 어, 릴에 접목하기 전에는 씨아이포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릴 시트에 많이 사용되던 그런 소재인데, 지금은 릴에도, 릴 외부에도 어, 주요 형태, 뭐 금형, 바디 이런 쪽에 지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전반적으로 이 릴은 그렇게 나왔고요. 일본 내 출시 가격은 삼만 오천 엔, 국내에는 최초 삼십만 원 정도가 조금 넘는 가격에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지금은 신품도 이십만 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laughs> 어, 그렇고 전반적으로 제가 사용을 했던 건 우리 피디가 저보다 이걸 먼저 구매를 했었거든요. 약간 우리 피디가 좀 릴 얼리 어답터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피디가 먼저 이 육 점대 릴을 사용하는 걸 보고 어, 아, 좋아 보인다 라고 해서 처음엔 저도 spinnerbait 던지는 용으로 한번 써보고 싶다 라고 해서 샀었어요. 샀는데 실제 이제 적용되기에는 제 태클에서는 주로 이제 드랍 샷, 십이 파운드 감은 드랍 샷, Heavy drop shot 용으로 좀 많이 쓰였고, 어, 경기에서는 십칠 년에 비 많이 오던 날 제가 낚시한 그날 있거든요. 그날 이 녀석이 아주 톡톡히 효자 노릇을 했었죠. 그리고 십팔 년까지도 썼어요. 십팔 년까지도 괜찮게 쓰다가 십팔 년 일전에 치명적인 단점을 경험을 하고 이제 이 다른 모델로 교-, 교체하게 됐는데, 그게 뭐였냐면 얘가 어, 이, 지금 출시될 때는 삼만 엔, 삼만 오천 엔 정도의 가격에 출시가 됐을 거예요. 국내도 삼십만 원이 넘었으니까. 근데 쓰다 보니까 얘가 이 릴링감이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워낙 그 릴을 좀 헤비하게 쓰잖아요. 좀 이렇게 막 험하게 쓰다 보니까 이 기어가 마모가 좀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정규 일전, 이천십팔 년 정규 일전에서 제가 minnow, short bill minnow main tackle로 썼잖아요. 여덟 시간 동안 쓰고 나니까 이 손 안쪽이 그 릴링 진동이 남아가지고 경기가 끝나고도 드드드드드 하더라고요, 계속. 그게 너무 느낌이 좋지 않아서 어, 그 다음에는 퇴출이 되고, 정확하게 퇴출은 아니에요. 그 많이 던지고 감는 것 쪽에서는 좀 나와서 웜낚시 쪽으로 이동을 했죠, 포지션을. 어, 그것 이외에는 상당히 만족하게 썼던 릴인 것 같아요. 그렇죠, 피디님? 어, 일단 씨아이 포 플러스에 대한 후기는 잠깐 이렇게 마치고 다음 엠지엘로 넘어가 볼게요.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는 언밸런스 프리리그에는 역시 에이티지 매치, 얼티메이트 피싱 엑사드, 물 위에서도 안방 같은 편안함 랩터벨리, 릴 정비 수리의 모든 것 임영준의 해피배스, 꿈을 쫓는 사람들이 만듭니다. 더 드림캐쳐스 에이티지와 함께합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볼 릴은 Chronarch 엠지엘이라는 릴인데요. 어, 이 Chronarch 엠지엘은 이천십팔 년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Chronarch 씨아이 포 플러스 모델의 이 릴의 진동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아, 내가 이전에서도 이 minnow 낚시를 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해서, 어, 새로 구입을 한번 해봤어요. 어, 그때 선택의 기준은 그 진동이 적은 릴, 그래서 micro module이 달려있는 릴을 쓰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때 한참 관심이 있던 게, 아, 우리 또 피디가 <laughs> 그 메타늄 엠지엘을 사가지고 저한테 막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MGL 써보고 싶은데, 예, 엠지엘이 뭐냐면 magnum light spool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풀의 무게가 적어서 관성이 적기 때문에 뭐 백러시가 적게 난다, 이런 뭐 장점이 있는, 백러시 제어가 좀 탁월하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적용된 릴을 찾다가 마침 이십만 원대에 또 Chronarch 엠지엘이라는 모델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서 써봤죠. 어, 결과는 대만족이었어요. 처음 샀던 모델은 노멀 기어비, 왜냐면 minnow하고 spinnerbait를 염두에 뒀었기 때문에 노멀 기어비 육 점대 좌핸들 모델을 사서 사용을 했고요. 어, 일단 간단하게 스펙을 얘기해 보자면 얘도 똑같이 씨아이포 플러스와 함께 백팔십오 그램이고, 어, 똑같이 백오십 번대 릴이라 뭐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라인에 감기는 양은 여전히 십육 파운드 기준 백 미터를 맞춰 놓은 릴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릴의 느낌은 거의 비슷하고요. 음, 캐스팅을 할 때도 어, MGL이 적용됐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크게 Chronarch 씨아이포에서 불편함을 못 느꼈기 때문에 이게 더 탁월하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어, 얘 같은 경우에 출시 연도는 십칠 년, 그리고 어, 저는 십팔 년에 구입을 했죠. 그래서 많이 사용을 했고, 가격은 일본 내 출시 가격은 삼만 오천 엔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국내에는 윤성에서 그 오브이에스라는, 오브이에스라는 모델로 어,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뭐야? <laughs> 그래갖고 물어봤죠. 이거 왜 가격이 이렇게 싸지? 그래서 제가 윤성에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저희가 또 몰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업자스럽게 <laughs> 물어봤죠. 어, 이거 저희 몰에서 구매해서 판매할 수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아, 그럴 수 있는 모델은 아니고 그 윤성 피싱몰 에프엠비 거기에서만 어, 그 판매 유통하도록 주문 생산해서 고기만 파는 뭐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렇게 그런 어떤 내용으로 저한테 전달해 줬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지, 약간 노브랜드 그 이마트 피비 상품 같은 릴로 윤성이 주문 생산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파는 건지, 어쨌든 좀 가벼운 릴이고 micro module에 MGL까지 달려있는 괜찮은 릴이고요.
노브랜드 같은 거 아니야?
어, 씨아이포 플러스 모델 때에 비해서 어, 공식적으로는 에이알 베어링이라든지 어, 뭐 다른 해수 오케이라든지 샤워 세정 이런 옵션들은 빠져 있어요. 그리고 씨아이포 플러스 모델에는 몽혹 옵션이 달려 있었는데 얘는 달려 있지 않거든요. 뭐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실제로 두 릴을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디자인의 변화가 거의 없거든요. 아마 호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짐작만 좀 해봅니다. 어, 그래서 얼마나 이게 저한테 괜찮은 만족감을 줬냐면요, micro module이 확실히 장착이 되면서 얼마나 만족감을 컸는지 이걸 자꾸 쓰다 보니까 좋아서 <laughs> 하나씩 하나씩 사모아서 <laughs> 세 개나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거의 모든 낚시는 이 친구들로 하지 않았나. 어, 가격은 이십만 원 밖에 안 하고 micro module과 MGL 다 쓸 수 있어서 어, 써봤고요. 그래서 나중에 산 모델들은 extra high gear, 그리고 이 친구도 extra high gear를 사게 됐어요. 뭐 모델도 어, normal gear, high gear, extra high gear 이렇게 세 가지나 존재를 해서 좌엔 우엔 총 여섯 가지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십사 파운드를 쓰는 extra high gear 이 친구는 rubber jig, 십이 파운드를 쓰는 extra high gear 이 친구는 drop shot, 그리고 어, 이 친구 노멀 기어는 여전히 spinnerbait와 minnow 쪽을 넣어서 어, 여전히 제 라인업, 토너먼트 라인업에 존재를 하고요. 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프로 선수고, 그리고 그렇다, 그리고 이제, 이제 꿀팁 배스도 이제 많은 분들이 봐주시니까, 아, 되게 좋은 장비 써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장비를 선택할 때는 아주 실용적이에요. 어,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좀 가격이 저렴한 거. 왜냐? 음, 비싼 걸 사잖아요. 한 육십, 칠십만 원짜리 좋은 릴을 살 수도 있는데, 사면 제가 장비를 워낙에 험하게 쓰잖아요. 그래서 한 시즌 정도 끝나고 정비를 보내면 이런 릴 한 개 값이 수리비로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에서 각 어느 정도 적당한 릴을 구매를 해서 어, 터프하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시즌 후에는 그 친구를 한번 보증 수리를 하고 한 시즌 정도만 더 쓰고, 어, 예, 딱 전 진열장에 이렇게 진열해 놓는 <laughs> 약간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이십만 원 정도 릴이 저한테는 적당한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 릴이냐? 같은 낚시, 같은 가격대, 같은 가격대, 뭐, 제일 많이 쓰는 릴이 이제 올터레인 투 이십오만 원 정도 하죠. 그리고 타툴라에도 이제 이 비슷한 가격대, 타툴라 에스브이에도 이제 비슷한 가격대의 릴이 있는데, 음, 제가 써보니까 저한테는 이게 조금 더 만족이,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외부 다이얼에 의해서 미세 조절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 이 MGL spool, 그리고 micro module 기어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히 높아서, 어, 사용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삼만 오천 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는 한 삼십오만 원 전후한 가격의 릴인데 또 그걸 또 저렴하게 구할 수 있었다라는 게 큰 장점이었고, 음, 뭐 아무튼 그런 이유로 이렇게 잘 써서, 잘 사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릴에 대한 어떤 평가를 한번 해보자면, 이 릴은 올라운더라는 그 단어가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릴이 아닌가 싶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음, 국내 릴 삼 사, 국내 릴 정말 많이 쓰시는 릴 삼 사를 생각해보면 시마노, 다이와, 도요 이 세 개 회사잖아요. 어, 시마노나 다이와나 도요는 각각 어떤 특정한 기능을 위한 릴들도 참 잘 만드는 회사예요. 예를 들어 경량채비 투척을 위한 릴이라고 하면 시마노에는 알데바란 시리즈, 다이와에는 알파스 픽시에 이어 지금은 스티즈 같은 릴들이 정말 잘 던져지고요. 그리고 도요에는 라이거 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얘는 이제 그런 특정 어떤 특정한 용도를 위해서 만들었다기보다는 한 십에서 한 십사 그램 정도쯤 되는, 한 일 온스까지는 쉽게 쉽게 던질 수 있도록 쭉쭉 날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배스 낚시에 정말 많이 쓰는 그런 무게들의 아주 평범한, 그러면서도 아주 일정한 이상 수준의 성능을 내는 그런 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무엇보다 그 윤성에서 워낙 저렴하게 이거를 <laughs> 이마트 피비 상품처럼 <laughs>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어, 하나 사서 이천십구 년에 릴을 하나 사서 내가 어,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 한 번쯤 구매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까지 이 릴이 괜찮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걸 보시고 <laughs> 혹시라도 아, 쟤네 혹시 윤성 가나? 어, 근데 벌써 거기 조인식 했, 했죠? 그리고 우리 피디님 또 썬라인 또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아, 예, 윤성에 지원 받은 건 아니고요. 저희가 어, 한 이, 삼천만 원 정도 이 릴을 사서 써보고, 어, 시마노 릴을 써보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얘는 세 개나 사봤기 때문에, 아, 이, 이 정도는 완전히 주관적인 어떤 그 어떤 쟤네들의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피디님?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켜두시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이번 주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